상속세 때문에 부자들이 한국을 떠난다는 대한상의의 보도자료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많이 긁히신 모양입니다. 고의적 가짜뉴스라며 펄펄 뛰고 있습니다. 대한상의에서 즉각 사과했는데도 장관들 앞세워서 죽일 듯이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과거 천안함 잠수함 충돌설 가짜뉴스를 퍼나르고 사드, 전자파, 후쿠시마 오염수 등 수많은 가짜뉴스로 국민을 선동했던 사람이 바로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얼마나 가짜뉴스를 많이 내고 얼마나 말을 많이 바꿨는지 이재명의 적은 어재명이라는 이야기까지 있습니다. 본인은 가짜뉴스로 온 나라를 흔들어 놓고 통계 한 번 잘못 인용한 것이 그리 격노할 일인지 의문입니다. 더욱이 대한상의에서 인용한 통계가 틀렸다 해도 과도한 상속세의 문제점은 이미 오래전부터 제기되어 왔습니다. 지난 대선 당시 이재명 대통령도 상속세 개편을 공약했습니다. 하지만 가짜 공약이었는지 지금껏 뭉개고 있습니다. 달을 가리키면 달을 봐야지 손가락을 보면 안 됩니다. 가짜 뉴스라고 격노하기 전에 자신의 과거부터 돌아보고 문제의 핵심을 살피는 것이 문명인의 올바른 자세일 것입니다.
풍요로운 미래를 여는 디지털 경제의 길잡이, 파이낸셜 뉴스.